네, 안녕하세요. 맹지입니다. 저 다름 아니라 오늘 저 공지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저 어제 칠월 십이일 날 방송을 하면서 이게 유튜브에서 렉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. 뭐 프레임 드랍도 걸리고 bitrate도 한참 떨어지고, 그래서 아무리 해도 이제 어제 당시로는 이제 방송을 할 수가 없었고요. 결론적인 문제로 봤을 때는 인터넷 문제가 일단 제일 컸고요. 인터넷 문제가 제일 컸고, 자세한 내용은 제가 오늘 뭐 방송하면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오늘 오전에 이래저래 뭐 트위치도 해보고 afreeca도 해보고 유튜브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, Live 하기에는 afreeca가 현재로서는 제일 어, 끊김도 좀 덜하고요. 끊김도 좀 덜하고 좀 깔끔하고, 또 시청자분들 제가 예전에 또 afreeca 방송할 때도 기존에 좀 닦아놓은 게 있어서 그나마 좀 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Live는 afreeca로 하기로 했고요. 아, afreeca에서 하고 이제 유튜브에서는 그냥 제가 이제 Live 방송하면서 이제 녹화한 것들을 편집해서 영상을 올리는 걸로 이제 이렇게 플랫폼을 이용하도록 할 거고요. 그리고 음, 아마 평소 생방송 시간은 한 여덟 시, 오후 여덟 시부터 한 열두 시 정도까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afreeca 방송국 찾아오시는 방법은 지금 공지사, 공지사항 밑에 제가 이제 afreeca 주소를 적어놨는데 저렇게 찾아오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검색에 맹지이라고 검-, 맹지? 맹지, 네, 맹지라고 검색하셔도 어, 충분히 찾아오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아, 제가 좀 적어 놓을게요, 또. 음, 네, 제가 여기 띄워놨습니다. 저기 검-, afreeca에서 검색에 맹지라고 검색하시면은 아마 제 방송국이 나올 거고요. 뭐 즐겨찾기 해두, 해놓으시면은 아마 제가 Live 방송을 시작하면은 이제 알, 알림이 가고 이제 저랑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또 여덟 시에 찾아뵙도록 하고요. 오늘은 절대 방송 끊기는 일이 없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중에 뵙겠습니다.